안녕하세요. 용문 달려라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토지는 지목은 답인데요. 성토를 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밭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앞에 보이는 도로가 국유지 도로이고요. 코너 땅입니다. 이 땅의 특징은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일단 2차선 국도에서 한 300m 정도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건축 전원주택이나 이런 것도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창고나 특수 목적의 이런 시설을 로 이용하시면은 아주 적당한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도로를 길게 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는 밭농사를 지으시는데 이 고구마 같습니다. 고구마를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아주 농사가 잘 되셨네요. 이 길을, 이 좁지만 이것도 국가 도로이고요. 길을 따라서 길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보이는 전봇대 보이시겠지만 전기시설 연결시키시면 되는 것 같고요. 요게 평당 지금 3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전체 평수는 495평이고요. 그래서 가격이 1억 5천? 차가 오네요. 잠깐 피해 보겠습니다. 1억 5천입니다. 땅이 보기에 500평인데 보기에는 길게 이렇게 형성돼 있어서 그런지 엄청 큽니다. 지금 저기 끝까지 걸어가려면은 <laughs> 한참 걸릴 것 같고요. 지금 이 저쪽에 보이는 논 쪽으로 이렇게 보이면 저쪽이 서쪽이고요. 지금 저쪽이 북쪽이고, 저쪽 지금 보이는 이쪽이 둔덕 있는 쪽이 동쪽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러면 저쪽이 남쪽이 되겠죠. 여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교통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지금 위에 주택이 하나 있는데 저것도 특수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주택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런 식으로 지으셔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접근성이 좋은 걸로 사용하시면은 정말 좋은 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봐도 그렇지만 정말 땅이 500평인데 엄청 큽니다. 그리고 가격도 좋아서 한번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땅을 구하시는 분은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